열면 멀어.
찐 행복인데?
이런 거. 어, 좋다, 좋다.
어. 짐 여기다 놓는 건가?
체크인, please.
What's your name, please?
어, 정윤 박, 박정윤.
Okay, uh, we'll need your passport.
Yes.
Need you to help me confirm if this is your name and your email address.
Yes. Yes.
Is that's all correct? Then, um, you your checkout time will be on eight,
Checkout time is twelve?
uh, twelve. Yes, yes.
twelve, yes, yes. Okay.
Thank you.
Yes.
So, uh, your room will be over there, room one hundred.
hundred?
Yeah, and password uh, password is down uh, here below.
Yes, thank you.
Okay. Uh, and if you have any question while you stay in, um, we are twenty-four hours here.
아, yes, thank you.
아,
Thank you.
Yes,
어, thank
谢
谢谢.
you.
谢。
谢谢.
십사 층에 있나 봐, 오빠 딱.
아, 그래?
어, 백 번이야.
어허. 편, 편하네?
어, 바로 앞이야, 그리고.
오. 백.
오.
오. 오. 룸 한 바퀴 싹? 오. View도 요렇고요.
호텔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이스틴 타이페이 호텔이고요. <laughs> 방은 되게 조그매요.
진짜 조그맣다.
이게 지금 입구에서 바로 찍은 방인데 트윈룸이에요. 저희가 같이 자는 게 조금 힘들어가지고. 오빠 여기 침대에서 잘 수 있겠어? 되게 조그만데?
오, so small.
그리고 이렇게 화장실은 유리 칸막이로 돼 있고. 어, 근데 생각보다 view는 되게 괜찮아요.
어, 깨끗한데 그리고?
어, 뭐 냄새 안 나고
모기 있다, 모기. 모기 잡아야겠다.
모기가 있다고 합니다.
모기 잡는 거 실시간으로.
어, 진짜다. 진짜 모기다. 제가 모기 알러지가 있습니다.
잡았어.
고마워.
뭐야 너네.
<laughs> 화장실 요렇게 그냥 간단하게 칸막이 돼 있고 끝입니다.
어, 나 좀 어지러워.
어, 어메니티가 록시땅이에요.
어, 진짜?
응.
오메.
<laughs> 손 흔들어 주세요.
모기를 잡았어. 아주 꿀잠 자겠구만.
이제 좀 쉬고 단수에 가보겠습니다. 짐 좀 풀고 갈게요. 이스틴 호텔입니다. 바깥에 보이나? 뷰는 괜찮고요. 목소리고 이렇고 체력이 딸리는 관계로 조금 쉬고 있습니다. 원래 단수에 가려고 그랬는데 지금 한 세 시 반? 체크인하고 나니까 이렇게 돼가지고 단수이 말고 그냥 화산 일구일사 정도 한번 갔다 오는 걸로 오늘은 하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맛있는 디저트 찾으러 가서 먹고 쉬고 그런 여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대자로 뻗어 쉬고 계신 분도 계십니다. 일단 호텔이 작기는 한데 뭐 거리도 괜찮은 것 같고 위치도 좋고 주변에 먹을 것도 많은 것 같아요. 오늘부터 탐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호텔 만족스럽습니다. 이거 한 사 일 전에 여행을 결정한 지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한 삼, 사 일 전에 갑자기 결정하고 아파서 계획도 못 짜고 그냥 보이는 호텔 무조건 예약하고 온 거거든요. 네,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 한국어 맵이 있네요. 하나 챙겼습니다.
일 층.
일 층.
뭐를 해볼까?
뭐를 해볼까?
뭐를 할 건지 알아? 그냥 먹을 거야.
먹을 거야.
<laughs>
그냥 맛있어 보이는 걸 다 먹으러 다니겠습니다.
그냥 지도야 이거.
어, 뭐, 뭐, 특산물 이런 거 하나도 안 나와 있어?
어, 그냥,
뭐가 맛있고 그런 거? 없나 보다.
어, 그냥
관광 필수 코스.
그냥 뭐랄까 사회책 같달까?
음, 사회과 구독?
너무 옛날 사람 아닙니까? 일단 호호미 소보루를 먹으러 갑시다.
그럽시다. 그러면 이동부터 하겠습니다.
호호미 소보루에, 소보루에 왔습니다. 말이 안 나오네.
아, 하오웨이네.
뭐라고?
하오, 하오웨이.
하오, 하오웨이. 두 번째 거 파인애플 bun with butter.
어, 파인애플 번. 어,
Yes. 두, 두, 두 개 먹을까? 하나 먹을까? 두 개?
두 개, 어.
两个.两个 맞아?
两个.
两个. 어, 신용카드 된다고 어떻게 물어보지?
能用信用卡吗?没有啊.
현금 내야 된다.
어, 얼마야? 동전부터 털어야 되지 않아?
아, 구십. 구십 안 될걸?
안 되겠지? 여기 버터 프레지덩 쓴다. 어, 비주얼 미쳤다.
장난 아니다.
돌아버리는 비주얼. 이게 파인애플 맛이야?
모르겠어. 먹어봐야 되지 않을까? 파인애플 번이니까 파인애플 맛이지 않을까?
음, 버터와 파인애플. 신이 나서 웃고 있는 달그랑.
谢谢.
찐으로 행복해 보이는 미소. 얼마 만에 보는 미소죠?
<laughs> 길에서 먹어도 되겠지?
그래도 될라나?
여기서 먹자.
그래서 먹어봐.
응. 잘 먹어보겠습니다.
오, 따뜻하네.
따뜻해. 별건 없어.
데워주는 건가?
그냥 평범한 소보루입니다. 일단 생긴 건. 어, 근데 푹신해.
아니, 색깔이 너무 좋은데?
이렇게 있고 열면 멀어.
아, 그렇게 들어있어.
멀어.
어때? 찐 행복인데?
이런 거 먹어야 되네. 음.
오,
이런 거 먹어야 됩니다.
나도 먹어볼까?
드셔보시죠.
저도 한번 개봉.
아, 버터를 또 선택할 수도 있네.
아, 그래?
이게 밑에 프레지덩이랑 저 에, 뭐냐?
응.
에클레어냐? 저 버터를 선택하면 오십오, 육십오 이렇게 되네, 가격이.
음. 모르겠고 진짜 맛있어.
버터의 급이 좀 다른가 봐.
먹어봐.
이건 완전 쿠키인데?
맛있다.
아니, 뭐야 이거? 야, 이거
맛있어.
미쳤다. 이거 왜 한국에 없지?
진짜 맛있어. 별거 아닌데 맛있어.
와.
이천 원 정도밖에 안 하는 건데 아까 딤섬 열 개 먹은 거보다 맛있다.
음.
맛있어, 맛있어.
아니, 버터 있는데 먹으니까 살짝 짭짜름한 게 들어오면서 훨씬 맛있네.
어.
단짠에 그 수박에 소금 뿌려 먹는 그런 느낌으로 더 달아지네.
너무 맛있어.
이거 탄수화물과 지방 미쳤네.
진짜 맛있네요, 이거는.
진짜 맛있다.
왜 처음 먹지?
그러게. 우리 그동안 뭐 했어?
나 대만 세 번째인데.
허.
이건 진짜 행복.
어.
<laughs> 아, 이 단순함에서 오는 맛있음 있잖아. 눈이 띄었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laughs>
꼭 드세요. 너무 맛있다. 근데 파인애플이라고 하는데 파인애플 맛은 잘 모르겠다.
음.
근데 겁나 맛있긴 하다.
사람, 사람 더 많이 늘었어.
뭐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여기가 뭔가 맛집인가 봐.
맛있는 집인가? 다른 사람들 많이 먹는 걸로 먹자.
그래 그래. 여기 그 로컬들이 많이 가는 데인 것 같아.
우와.
우롱티 프로젝트.
우롱티 프로젝트. 샵. 득정?
더 득정인가? 특정인가? 득정인가? 득인가 보다. 득.
우롱차 전문점이래.
음, 버블티는 아닌가 보네.
차야, 차.
차야?
우롱 밀크티에 치즈가 들어간대.
어, 저기 써있다. 치즈 밀크폼. 라이차 먹을 거겠지?
아니, 그냥 베스트 메뉴.
치즈 밀크폼 올라간 걸로 먹을 거야?
몰라, 그냥 베스트 메뉴 달라고 하면 안 돼?
그러면 딴 거 줄 것 같은데? 라이차 먹고 싶은 거 아니야?
아니, 그냥 여기서 제일 많이 팔리는 거 먹고 싶어.
아, 그래?
아, 여기저기 있대.
아, 이것도? 근데 되게 핫한가 봐.
약간 블루보틀 같은 느낌의 이미지를 파는 느낌이네.
응. 음, 뭔가 힙한 느낌인 건가?
어, 그런 느낌인가 봐. 오빠가 메뉴 추천해줄 수 있냐고 물어볼 수 있어?
음,
카드 되나요가 중국어로 뭐야?
能用卡吗?
能用卡吗?
能信用卡吗?
넌, 넌, 아, 넌, 가능해, 넌.
能用신용카? 응.
넌 신용카마?
能用信用卡. 용.
넌, 넝용 신용카마?
사용하다의 용. 응.
呃呃，再说一遍，再说一遍。
어.
嗯，你说你说推荐的吗？
我们最多说的嗯，
呃，这种呃，乌龙茶是我们的招牌，这三种主要是我们招牌，然后其他就是水果类啊，fruit 或者是 milk tea，或是
乌龙茶。아, 最有名的，嗯，
最有名的，还是你要试试看我们的纯乌龙，纯乌龙
乌龙茶，乌龙 茶，
Medium size, medium size.
medium size，OK，
어, 미디움, 어. 하나만 시킬 거지?
어, 能用信用卡吗?
呃，我们是 Line Pay 或是现金，对，OK。
能用신용? 응,
那你的甜度和冰块要怎么调整呢
冰块。
Less ice,
？Less ice，OK，OK，
fifty.
好，一杯就好吗？
야.
好，那这样子是三十块哦，三十块，OK，好，那我跟你收一千。
응.
아, 내가 너무 큰 단위 돈을 냈나 봐.
아, 그래? 아, 천 원을 냈어?
어, 잔돈이 없어서.
아, 그래?
미안하다고 얘기해 줄래?
아,
好，等九百七，那我们会叫号码取餐哦。
응.
OK，
谢谢.
谢谢。
谢谢。
아, 내가 너무 큰 돈을 냈다.
응. 아, 그래.
미안하단 말을 미안하다고 못하네.
对不起,对不起 하면
큰 돈을 내서 미안하다고 하고 싶은데 그 말을 못해. 나, 어?
그걸 어떻게 해? 그걸 어떻게 해?
쏘리?
这样一四五，需要再
对不起는 할 수 있어.
对不起 하지 그랬어.
那这个盖章请帮我拿一下。
这是 taiwan的 힙합? 힙하네.
천오백 원밖에 안 하는 거야.
아, 그래?
어, 천오백 원도 안 해.
음,
큰 걸로 살 걸 그랬네.
먹어보고 또 사면 되지. 이거 간식이 때문에.
뭔지 모르지만 좋다.
우롱차야.
어, 근데 느낌이 젊은 느낌이야.
아, 그래?
마셔보자.
뭔가 푸릇푸릇해서 그런가? 약간 블루보틀 그런 느낌인가? 진짜로? 마셔?
음.
좋아?
그냥 우롱티야.
아, 그래?
어. 시원해.
달고 시원한 우롱티.
어. 이 나라에 딱 맞는 그냥 왜 기다리는지는 모르겠는?
그러게. 근데 다른 사람들은 이걸 먹는 게 아닌 것 같아. 다른 사람들은 밀크티를 먹어.
음.
음.
다음에 밀크티를 먹어보겠습니다.
치즈콩 올라간 걸 먹는 것 같아.
근데 시원해.
보통은 다.
깔끔하고.
어, 맛있어. 깔끔한 우롱티예요.
경험해봤다.
음,
맘에 들어?
음, 나는 괜찮아. 뭔가 스위트 아메리카노 느낌이랄까?
그냥 편의점에서 물 사 먹는 거랑 금액은 비슷하니까.
음, 그러네.
어, 그냥.
생각해보면 그렇다. 여기 약방이 있네.
왜냐면 방금 우리가 포카리 스웨트 사 먹은 거랑 별로 차이가 없어.
어, 포카리가 비싸지 않아?
안 비싸, 여기서.
여기선 안 비싸? 그렇군. 그러면 다음 장소로 이동?
약간 프리마켓 같은 건가 봐.
그런가 봐.
다 라인페이 쓰네. 오늘 라인페이에 대해서 공부해봐야겠어. 어, 키링 귀여워.
귀엽다. 캐릭터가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게 뭐야? 뭐 하는 거야?
진짜 귀엽다.
장난 아니야, 털 디테일. 이거 봐.
깎은 건가 봐.
우와.
장인의 손길이다.
장난 아니야, 엄청 귀여워. 그다지 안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음.
이거 일본대 프리마켓 같아.
그린 건가 봐.
이거 의자 너무 예쁘다.